너무 덥다. 샤워하고 마라탕 먹으러 언니네 집 가고 있어요. 또 술 한잔 해야죠. 술바구니. 박도술. 이거 끌고 술 사러 가요, 지금 편의점으로.
아, 저 찍지 마세요. 초상권 있어요.
소세지.
맛있어. 음, 튀김 맛있고. 어때? 입맛에 맞아? 마라탕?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맛있지? 응. 별로 안 강하게 시켰어.
알았어.
마라맛.
어우, 식초를 들이부은 느낌이네. 코.
꿔바로우가 좀 그렇게 해주려나?
좀 괜찮은데.
근데 치즈를 너무 많이 추가했구나. 한 번만 할 거야. 어떤 데는 조금만 넣어주는 데도 있어가지고.
우렁창이 우렁창. 네, 흰피자 너무 별로야. 너무 이렇게 양아치처럼 생긴 것 같아.
이거 뭐 이렇게 넣어줬냐?
피자 너무 비싸.
리모컨 어딨냐?
당연히 갖고 있어.
그거지?
응.
리모컨 충, 물티슈 충. 나도 물티슈 하나 먹어. 니 거세요?
응? 아니. 아이씨, 더럽고 치사해서 안 써.
아니야. 아까부터 물티슈를.
욕했지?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거기서 정말 충격적인 걸 보게 돼. 왜? 그 20개월이면 아빠 기억도 안 나겠다, 진짜 그러면. 소원이의 사망 소식을 듣게 된 거야.
그리고는 눈물을 뚝뚝 흘려.
너무 억울해요.
세탁기 문을 열어 손으로 빨래통을 굴린 다음 피자를 꺼냄으로써.
정서적 학대 행위를 하였구나.
사망한 강대훈 재소자의 짝사랑입니다. 우리 조사로는 자살입니다.
피자.
근데 냄새가 되게 좋은데 그거?
피자?
응.
아, 그냥 그 토스트를 사와볼 걸.
그것도 사왔어야지 그래도.
안 처먹는다며 뭐!
아니 뭐 있는지 모르니까. 아니 하나밖에 없었던 거 아니야?
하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그 토스트 종류별로 하나씩.
그치.
아니지, 이렇게 내려줘야지.
<laughs> 너 왜 어깨를 내려?
<laughs> 너 올라오지 마! 방지턱 이렇게 되니까. 아, 가만히 있어! <laughs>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연애 안 해?
이쪽도 이쪽도.
꺼! 꺼!
야, 카메라 앞에서 맞는 척만 하고 안 막았어.
야, 이거는 존나 이거 제대로
안 찍혔어, 안 찍혔어.
아니야, 찍혔을 거야.
안 찍.
짝짝 소리 났을 거야.
버섯이요?
나를 왜 가리켜? 다 하네요, 아니야.
했지 멍청아.
주차장에서 했잖아.
멍청아.
주차장에서 했거든?
들어가서 이름이 뭐예요?
프린세스 다이어리?
전화번호 뭐예요? 쟤 맨날 이경철 닮았다고 얘기 들어가지고. 시간 좀 내줘. 쿠키 먹고 갈래? 쿠키? 너 쿠키 먹을래? 쿠키? 우리 집에만 있어. 쿠키? 쿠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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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여기 싫어 여기. 쿠키. 별 뽑아서 쿠키. 별 뽑아서 쿠키.
떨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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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성희 떨림.
내가? 네가 쳤잖아. 네가 쳐가지고 나 밀어가지고 나 넘어질 뻔했는데.
떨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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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래도 결국엔 만진 사람은 박성희, 박성희, 박성희.
이야, 이거 너야.
박성희.
너야.
너 박윤이 네가 밀쳐가지고 그런 거잖아.
그래도 터치해서 흘린 사람은 박성희, 박성희.
와, 대박.
결국 치운 사람은 김수현.
야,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네.
콧구멍 좀 보여주세요.
슈동아,
콧구멍.
너 괜찮아요? 개취했네. <laughs>
라라 커플.
좀 더 있는데 가는 거야?
아, 윤야 이 정도밖에 안 돼?
이 정도밖에 안 돼?
윤야 이 정도밖에 안 된다고?
아.
집에 가는 중. 엄마랑 국수 먹으러 왔어요.
11분 만에 다 먹었어. <clears throat> 11분 만에 다 먹었어. 빵 사러 갈 거지?
가야 되나 보다.
빵 사러 가자.
감자 고로케 먹어볼래? 저걸 안 갖고 왔다 근데.
뭘?
야채 감자 고로케 먹어보자.
응.
이건가? 이게 야채 감자 고로케예요? 이거? 이거가?
땅콩 크림빵 먹을까?
그래. 근데 왜 이렇게 생겼지?
그럼 어떻게 생겨야 되지?
아니 이게 없이 그냥 굳이 땅콩을 갖다가 집어넣네.
크림빵을 먹을까? 엄마 아빠랑 족발 먹으러 왔어요.
여기 감자탕 나왔어요.
아.
진정해. 먹어, 먹어.
완전 강아지 새끼네. 이렇게 밥 먹으려고 이렇게 바로 기다려.
기다려.
내 김치 할 때도
짠. 짠.
매운 소스래.
매운 소스로.
저희 처음처럼 한 병만 주세요. 빨리 빨리.
뭐래?
소주 소주. Thank you.
어, 맛있는데? 이거 먹으니까?
된장찌개 은근히 맛있더라고 여기.
너무 매워? 이거?
어, 배부르다. 맛있어?
근데 나는 진짜 영상 찍으니까 더 느껴져. 손이 문제인 것 같아. 손이 문제야.
알아서 잘 살아.
아침에 깨우지는 마.
아니야, 그건 깨워야 돼. 내가 할 일이 없어. 아침에. 너를 깨워야 돼.
아니 그거는 떨어지죠. 그 매일 나빠졌더니 이제 어원 받고 한 달에 이렇게 늘어지면서 그 수거량에서 성인이라.
누군가가 막 얘기를 할 때 그 말을 좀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 아빠는.
아, 잘 들린다.
집중을 너무 안 해. 그래, 이렇게 쳐다봐. 누가 얘기를 할 때 쳐다봐.
어.
그러면 집중을 해. 아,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 아빠 좀 부담스러워. 아빠 얼굴이 좀 부담스럽거든? 괜찮아. 너무 많이 들이대지는 마. 어우, 어우. 당황스럽네.
나는 너보다 더 깨끗해. 매일같이 샤워하잖아. 너는,
더럽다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 지금. 내가 언제 더럽다 그랬어.
그럼,
부담스럽다는 거지. 얼굴에 너무 그렇게 대리대면.
아빠 담배 필 때 담배 꽁초도 먹었어. 아주 잘,
그 맨날 그걸 먹고 앉았으니 네가 봤을 때는 그 기어다니면서 그냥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야.
아주 기어가갖고 그걸 뭐, 놀래갖고 그냥, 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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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럴 때 원래 담배를 끊던데, 사람들은.
바깥에 나가서
<laughs>
그래서 손이 저런 거잖아.
너가 행복하잖아.
바지 빨을 때 기분 좋게 들고 오라고 맨날 술 먹고 들어왔을 때.
아, 나는.
아빠 같은 사람도 없어. 담배 하나를
그냥 말로 얘기했을 때 그냥 아빠 같은 사람도 없어.
많이 많어.
아, 없어.
내,
아빠같이 그렇게 까다롭고 한 가지 음식만 집중하고 돼지갈비만 좋아하고 술 좋아하고 기분 파고 술을 이름이 다른 걸 섞어 도수는 똑같은데 섞어 먹으면 다음날 힘들거나 아니면 순간적으로 기억을 확 잃더라고.
아니, 기분, 올해 환갑이지?
예. 2차예요. 나 혼자만의 2차. 엄마가 끓여준 갈비탕.
애초에 불구속 수사를 진행했으면 좀 좋아.
간 안 해도 되네. 간 안 해도 돼. 간 안 해도 맛있네.
박소장 하는 거 봐서 여기서 제가 치새끼.
김치.
아들이나 도끼 아들이나 똑같아. 거기서 돈이 중요해.
평범한 음식들에는 볼기차는 하지만 진짜 부담 가지. 우리가
비트를 평상시에 적게 만들어 놓는구나. 거기 얼려놓는 게 하나하나 큐브처럼.
전 이걸로요. 남자만을 위한 바람통?
성모 마리아 성 하나만 기도해줘. 다른 사람 이름으로. 몰래카메라 장착해줘. 너 설마 사냥 시작할 거다. 빅마우스. 너 그러다가 너 진짜.
그냥 가야지.